저분, 저기 그분 아닌가? 우스님? 원감이 아닌가? 반부절 있고요. 여기서 반부절 한번 불러갔는데. 이거 좀 오버사는 타입인데? 야, 한 바퀴만 더. 제발! 욕심냈어요, 한 번만! 아우, 저도 욕심내는데요. 님도 욕심내줬잖아요. 코스를 좀 반대로. 참 결과가 안 좋네. 고개를 안 치네. 먹고 간 것 같다, 이제.
토큰 더 뺐지, 순간. 거의. 고개 들어. 자, 이제 한번 다시 갈게요. 아꼈던 거 다시 써야지. 후레쉬 일부러 진하게 갖고 왔는데. 어야, 안 들어갔어! <laughs> 에이, 씨바크. 응? 안 들어갔네? 아, 손은 너무 일찍 됐네. 운 좋다, 우리 중구. 그래, 인정해라, 이 새끼. 아, 사랑받기 일보 직전. 자리 잡는다, 씨부레. 시원한 자리로. 전망 좋은 집 개 같은. 둘 다 따로 잡고 있어서 뭐 딱히 의미는 없고. 반대쪽이잖아. 어디 보냐 또. 아! 진짜 레알 true 식물 <laughs> 씨부레. 어? 야! 오늘 몇 번 보여주는 거야? 어디 있는지를 몰라. 거기 들어줘 한번. 거기 해줘. 아, 뒤로 뺀다. 아, 자리 또 잡았어. 아, 레베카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인생 도박이잖아. 아, 왜 저기 보고 들어와? 씨부레. 일부러 빠졌더만. 이건 키캠이네. 이건 안 돼. 아, 이거 누가 다른 사람이 살려줘야 돼. 들 때 내가 후레쉬 지금, 어? 내가 한 세 발까지는 꼽을 수 있단 말이야.
뭐 맞네 진짜. 내 방에 오셨던 그분과 닮았다 했는데 루스님 살려줘야겠네. 동료를 버리지 않으면 둘 중 하나에 미끼 역할을 쓸 수 있어. 네가 빠지지 말고 차라리 힐을 좀 해보지 않을래 이제? 아, 내 후레쉬가 정답이야. 아, 이거 뭐야! 얍자꾸 비. 생각을 하자. 어디가 순서가 좋을지. 지금! 하고 넣어야 돼. 야, 나 조졌어! 잠깐만. 나 쿨 덜 빠졌어. 요샤! 어디서 뺄지 한번 보자, 이 새끼. 여기서, 그치, 평타 유도시키고, 한 명이 빠질 수가 있네? 좀 살려지긴 해. 쳐드시고요. 가봐. 다 살려줬다. 노리는 거 다른 분. 후레쉬 한 발 가능한가? 환자 있다. 여기서 죽어줘야 돼. 먹어. 이 씨발놈아. <laughs> 어? 잡혀준 거야. 니 새끼가 잡은 게 아니라. 근데 저로 또 가네. 이제는 제가 희생할 때인 것 같네. 오지마, 오지마. 후레쉬도 아까 그 판자 내리고 바로 썼어요.
All kill 할 줄 알았어? 날 이제 놓아주세요. 후레쉬 한 방 딱 되긴 하는구나. 가야 돼. 더 이상 아니야. 느낌이 좋지 않습니다. 더 죽어. 냄새가 솔솔 나잖아, 지금. 어, 지금이야! 빨리 앞에! 포기하지 않아, 아직. Hello, 조컨드 트랙. 아, 근데 나 후레쉬가 더 이상 없어. 어, 뭐야, 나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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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<laughs> 저 좋다! 야, 저거 살려, 빨리 살려! 나 좆됐어. 어, 됐어, 됐어. 내가 시간 졸라 부족하다 했어, 안 했어? 내 후레쉬 얘가 남았는 줄 알 거 아니야. 살렸다. 안 되나? 아, 안 돼. 졸라 때린다. 아, 후레쉬가 없어. 그게 아니라. 아, 후레쉬가 없어. 더 이상 안 돼. 가야 돼. 저 뒤로 살리러 바로 try 갔다. 근데 여기서 누워줘야 돼. 시간이 좀 덜 가게 해야 돼. 되지? 긁어줘. 시간이 너무 안 가. 됐어. 시간을 좀. 아! 뭐야, 씨부레. 귀여워. 힐 커버 해줘야 돼. 힐 커버 해. 힐 커버 해야 돼. 아다리 맞아야 돼. 가지가지들 하세요, 씨부레. 에이. 어?